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차전지주를 사든지 아니면 이차전지주가 담겨있는 이티에프를 사든지, 그것도 레버리지로, 아니면 이차전지 관련주가 시총 상위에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산 사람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과거에 어땠냐면 이게 사실 공매도 한시적 금지 자체를 놓고 좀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매도를 지금 금지를 하면 글로벌 스탠더드에 역행하는 거기 때문에 금융정책에 대한 투명성이 없다, 예측 가능성이 떨어진다. 그러면서 외국인이 봤을 때 어휴 저 한국 금융시장 금융정책 그러면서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에 더 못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비난을 하는 쪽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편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시장이 불공평한데 한시적으로 금지를 해놓고 이참에 제대로 제도를 개편하자라고 또 주장을 하는 쪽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도 그 학교 다닐 때 우리 역할 갈등이라는 거 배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언론인이니까 언론인이고 한편으로는 또 투자자이기도 해요. 그렇죠? 그리고 시장을 걱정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 어떤 그리고 국가 신인도를 걱정하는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해야겠습니까? 아, 이거 글로벌 스탠다드랑 안 맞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질 않기 때문에 공매도를 한시적으로 금지하는 거는 지금 옳지 않아. 그래도 공매도 제도를 개선을 하더라도 공매도는 계속해서 허용을 해줘야지. 공매도도 순기능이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난번 라덕연 사태라든지 영풍제지 사건도 있었지만 대부분 그 주가 조작이 이루어졌던 종목들은 공매도가 금지됐던 종목들이거든요. 그런 거 가지고 장난을 칠 수도 있고 막 거품이 생기는데 그 거품을 제어할 브레이크가 생기지 않다 보니까 공매도도 순기능이 있는 거다 라고 하면서 아 그래도 어, 공매도를 한시적으로 금지하는 건 너무한 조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다시 투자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저 역시도 투자자니까 아 그래, 이럴 땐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수익을 올릴 것인가 철저하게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아를 좀 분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시장을 걱정하고 국가의 금융정책적인 대외 신인도를 걱정하는 것과 투자자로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 건지, 솔직히 돈, 이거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공매도도 이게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자라고 우리가 주장을 하는 이유가 우리가 정당하게 수익을 내는 행위에 있어서 그러니까 때때로는 방해가 되고 때때로는 우리 계좌를 망가뜨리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주장을 했던 것 아닙니까? 그러면 철저하게 수익 관점에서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다시 뭐다? 공매도 금지 수혜주를 눈에 불을 켜고 찾았어야 하는 거고요. 당연히 이게 어떤 종목이었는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일 월요일 시장이 뚜렷하게 보여줬죠. 저는 그게 이제 하루 이틀 이벤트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원체 오늘 막, 막 상한가 간 것도 있고 막 코스닥이 칠, 팔 퍼센트 오르고 막 미친 듯이 폭등을 했습니다만 이거는 조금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 기존에 뭐 공매도를 했던 것들을 다 상환을 빨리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닙니다만 기존에 공매도를 했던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제 쫄리는 거죠. 추가적으로 공매도를 할 수도 없고, 이게 수급 측면에서 또 투자 심리 측면에서 굉장히 공매도 세력들에게 지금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늘 폭등이 나온 것처럼 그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숏 커버, 숏 커버, 숏 커버를 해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거를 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완전하게 또 이용을 해야 되는 거죠. 철저하게. 그래서 기존의 공매도 피해주가 공매도 금지 수혜주로 철저하게 변할 수 있었던 거고, 그게 과거에 코스닥 백오십 시총 상위에는 바이오주가 있었던 시절에는 그게 바이오로 대변이 됐더라면 지금은 그게 이차 전지로 시대가 바뀌어 있는 거고, 그래서 정확히 그거를 간파하고 투자하신 분들이 아마도 오늘 좀 돈을 버셨을 거고, 요게 하루 이틀 흐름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다 라는 게 제 생각이기도 합니다. 지난 주말에, 그러니까 일요일 날 오후에 이 기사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바로 이 주식쟁이들은 뭐 해야 됩니까? 월요일 날 뭐 사야 되지? 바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도 오늘 좀 운 좋게 개장 초부터 시초가로 몇 개 들어가가지고 예, 괜찮았습니다. 이때 이럴 때 약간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그동안에 공매도 피해주가 뭐였지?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공매도 금지 수혜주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쵸? 그럼 뭐예요? 뭐 사야 돼요? 하여튼 오늘 시장이 알려준 겁니다. 공매도 수혜주는 이거야 라고 시장이 알려줬는데 사실 다 알만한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그동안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공매도 피해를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공매도 금지에 대한 수혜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차전지주를 사든지 아니면 이차전지주가 담겨있는 이티에프를 사든지, 그것도 레버리지로, 아니면 이차전지 관련주가 시총 상위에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산 사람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과거에 어땠냐면 바이오주가 시총 상위를 많이 차지하고 있었을 때 당시에 어? 공매도가 금지되네? 혹은 어, 바이오주를 사야 되는데 바이오주 개별 종목들은 좀 살 게 없고 조금 개별 종목 리스크가 있고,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했던 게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티에프였어요. 그게 지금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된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가져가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아, 나는 왜 이렇게 투자를 잘하지? 요즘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이 역대 공매도 전면 금지 사례를 보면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 그리고 이천십일 년 유럽발 재정위기 당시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 위기 당시였는데, 지금은 이 정도의 위기 상황은 아니죠, 사실은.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일부터 공매도 전면 금지가 시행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금융위기 아니고 재정위기 아니고 팬데믹 위기 아니고, 예, 나는 말 안 했다. 아무 말 안 했다. 예, 여당에 예, 이런 위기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상대적으로 공매도를 이제 금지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된 거고요.
음, 근데 사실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증시는 삼천삼백부터 어땠습니까? 올해 초까지도 계속 내려꽂았잖아요. 삼천삼백에서 이천팔백, 이천칠백, 이천오백, 심지어 이천백오십까지 떨어졌는데 그 사이에서도 막 곡소리가 날 때 어땠습니까? 증시 안정기금 가동을 해야 된다, 공매도 한시적으로라도 금지를 해야 된다. 그때도 청원들이 많이 올라가고 했었는데 당시에는 그냥 공매도 금지할 필요 없습니다. 쭉 놔뒀다가 이천이백, 이천백도 아니고 이천사백 선 언저리에 있는데 갑자기 이제 뜬금포. 어떻게 보면 이제 뜬금포일 수도 있는데 역시 중요한 건 뭐다? 네, 선거다. 그래서 선거가 참 중요하긴 중요하다. 물론 이것 때문만은 아니겠죠. 사실 이 공매도 제도 개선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대선 공약을 이행하는 그런 측면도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중요합니다. 이십사 년 유월 말까지 전면 금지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총선이 언제입니까? 총선 사월이죠. 그러면 이 전까지 과연 공매도 개선 대책이 나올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때까지 안 나온다. 안 나온다에 한 표. 물론 빠르게 제도를 개편을 하고 기울어진 운동장을 개선할 수 있는, 바로잡을 수 있는 대책이 빨리 나오면 좋은데 적어도 이때까지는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 왜? 총선 전에 제도 개선이 되고 공매도를 전면 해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당연히 여당에게 불리해지는 또 여론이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그냥 유월 말까지는 마음 놓고 예, 공매도가 이제 금지되니까 어떻게 보면 공매도 세력의 공격을 우리는 조금 그래도 그 당시까지는 마음 놓고 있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겠죠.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우리나라가 공매도를 이렇게 한시적으로 금지하는 마땅한 기준이 없습니다. 그냥 낙폭이 얼마 달하면 뭐 위기라고 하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아우성 치니까 그때그때 공매도를 금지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근데 이거 사실 이거, 이것도 객관적인 기준을 좀 마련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점 대비 얼마 하락한다라든지, 공매도로 인한 종목들이 얼마나 좀 늘어난다라든지, 아니면은 개별 종목별로 공매도 과열 종목이라는 기준은 있습니다만 시장 전반적으로, 시장 전반적으로 그런 게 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이 공매도 서킷 브레이커는 제가 처음에 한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 공매도 서킷 브레이커 이런 이야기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엿장수 마음대로 그때그때 공매도를 전면 금지하고 막 이럴 게 아니라 객관적인 기준을 마련하자. 공매도 서킷 브레이커처럼. 예, 요거는 대통령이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제도를 이제 개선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제도 개선해야 될 게 가장 큰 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담보 비율, 두 번째는 상환 기간. 예를 들어서 담보 비율 같은 경우에는 개인은 백이십 퍼센트, 기관은 백오 퍼센트예요. 기준이 다르죠. 왜 그럴까요? 담보 비율. 기관은 더 우량한 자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이행 능력이 개인보다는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담보 비율도 차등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게 그동안의 금융당국의 스탠스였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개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공평하다. 우리는 훨씬 더 빨리 마진콜을 받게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이것도 개선을 해야 됩니다. 이게 사실은 과거에는 백사십 퍼센트에서 그나마 개인들 좀 완화해줘라 라고 해서 담보 비율이 좀 낮아진 거긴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십오 퍼센트 포인트의 격차가 있다 보니까 이것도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 거고요. 또 상환기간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무제한입니다. 제한이 없어요. 그런데 개인 같은 경우에는 구십 일이죠. 이것도 과거에는 삼십 일씩 연장을 해줘야 구십 일까지 쓸 수 있었는데 이게 얼마 전에 뭐 제도가 개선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상환기간에 기한이 없는 외국인 기관과 기한이 있는 개인 사이에서는 좀, 어, 차별이 있다라는 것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결과론인데요. 공매도로 인한 가장 불공평한 것은 그 수익률로 나옵니다. 특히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겨놓고 싸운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 어디 뭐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 같죠? 근데 공매도가 그러합니다. 그게 어디에 나오냐면 되게 좋은 책이 있던데 이 여의도 선수들의 비밀 뭐 이런 책에도 나옵니다. 이 백칠 페이지에 보면은 이 여의도 선수들의 비밀을 쓴 작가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한양대 전상경 교수팀의 논문을 인용을 해가지고 공매도 거래 비중과 공매도 거래 수익성은 주가 지수의 흐름과 상관없이 항상 양의 방향으로 일 퍼센트 이내에서 유의한 결과를 나타냈다 라는 뜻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공매도 거래 비중, 그러니까 공매도를 세게 칠 경우에는 공매도로 인해서 수익을 낼 확률이 높았다, 있었다. 그게 양의 방향으로 일 퍼센트 이내에서 유의한 결과를 나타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겨놓고 싸운다. 그러니까 공매도를 대량으로 치는 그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은 뭔가 확실한 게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량으로 친 거고, 대량으로 공매도를 하고 나면은 그들은 대부분 수익을 얻더라 라는 게 논문으로도 검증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세부적인 내역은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전 교수팀이 이렇게 밝힌 내용도 있습니다. 공매도 거래 강도가 강할수록 공매도 거래의 수익성은 높아지며 이는 공매도 거래자는 정보력을 갖고 있어서 차익을 실현할 수 있다는 의미를 갖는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의도 선수들의 비밀에 이 좋은 책에 이런 게 담겨 있던 거고요. 안 팔려서 문제지. <laughs> 그동안에 그 불법 공매도의 대명사는 뭡니까? 무차입 공매도잖아요. 이게 어, naked short selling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공매도 할 때는 주식을 빌려서 그 주식을 내다 팔아야 되는 건데 빌리지 않고, 그러니까 차입 공매도는 covered short selling이라고 하고 무차입 공매도는 naked short selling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주식이 없는 상태에서 먼저 팔고 나중에 사서 갚는 행위를 말하는데, 그게 우리나라는 몇 년 전부터 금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무차입 공매도는 불법이에요, 엄연하게. 근데 이게 현재도 횡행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식을 매매를 하고 이 거래일 후에 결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이에 하루 이틀 사이에 나중에 사서 내가 이거 원래 갖고 있었던 거예요, 나 원래 빌려놨던 거예요 라고 해도 확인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어떻게 되느냐, 엑셀 시트 같은 걸로 금융회사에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얼마 전에도 또 제도가 바뀐 게 오 년 동안 보관을 하도록 해요. 오 년 동안. 그리고 주기적으로 거래소나 금융당국에 보고를 하도록 돼 있고. 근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십일월 뭐 한 일 일에 공매도를 먼저 하고 십일월 이 일에 어, 빌려와. 근데 장부에다가는 사실은 십일월 일 일에 빌려온 거예요 라고 조작을 해. 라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뭐 로그 파일을 찾아보든 이 세부적으로 들여다볼 수가 없기 때문에 금융당국도 사실은 이들이 보고한 파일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차입 공매도를 적발하기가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계속 대안으로 지적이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이거를 전산화해라. 시스템을 도입해라. 아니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인데 아이티 강국인데 왜 이거를 전산화하지 못하느냐? 근데 금융회사에서 항상 이야기하는 게 있죠. 바로 돈입니다. 돈. 돈이 너무 많이 든다. 이거를 자동화하려면 수만 군데에서 주식을 오가고요. 그리고 여러 고객사들이 주식을 갖고 있는, 그들이 빌리고 거래한 것까지 모두 다 전산으로 관리하기에는 데이터가 너무나 방대하다. 그래서 이거 만들려면 막 수백억 원이 든다라는 어디 뭐 계산도 있다고 하는데, 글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수백억 원이 없어서 못한다? 그러니까 금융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이걸 할 필요가 없는 거고 적당히 요 정도로만 보고를 해도 되기 때문에 투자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사전적으로 규제를 계속 만들어서 이거 지켜, 저거 지켜, 이거 위반하면 안 돼, 저거 위반하면 안 돼. 그래서 나중에 이거 하나하나 다 우리가 비교를 해볼 거야. 이거 위반했네, 저거 위반했네, 이거는 괜찮네, 이건 위반했네. 언제까지 이렇게 하고 있을 겁니까? 그게 아니라, 아, 네, 백억 원 들여서 당신네들 시스템 만들기 어려워요? 돈이 아까워요? 아, 하지 마세요. 전산 할 필요 없어요. 네, 그냥 놔두세요. 대신에 불법 공매도 한번 걸리면 예를 들어서 과징금 한 오천억 원을 때립니다. 이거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불법 공매도가 적발이 됐는데 사실상 백억 원어치 공매도를 했지만 저들이 그 공매도를 통해서 얻은 이익이 없다. 혹은 백억 원어치 거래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이 얻은 이익은 한 일억 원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과징금은 뭐 한 오억 원, 십억 원 이러고 끝나거든요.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얻은 이익이 시장에 영향을 줬을까요? 아니에요. 그 공매도 그 거래량, 거래 대금, 공매도 거래 행위 자체가 시장에 이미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징금을 때리려면 그들이 얻은 이익 기준이 아니라 이들이 거래를 행한 그 금액으로 따져야 되는 거예요. 거래 대금에 비례를 해서. 그러면 산술적으로 과징금도 수백억, 수천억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때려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보세요. 아니 뭐 아이티 시스템 개발을 하는데, 그 도입을 하는데 삼백억 원이 들어? 그거 아깝죠? 못하겠다고? 예, 하지 마세요. 근데 한 번 걸리면 당신네들 과징금이 천억, 이천억에 달합니다. 그럼 금융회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계산기 두드려 보겠죠. 그래서 우리가 과징금 나중에 수천억 받는 것보다 지금 한 일, 이백억 투자를 해서 시스템을 도입하는 게 낫겠다. 그러면 그 회사가 도입을 하는 거고, 그러면 그 회사는 혹시나 무차입 공매도가 어디선가 고객사에게서 주문이 나가려고 할 때 시스템적으로 띵 못 나가게 막는 거고, 근데 그게 아니라 아유 우리는 그런 거 투자하기 싫어요. 아유 투자하지 마세요. 그러다 한 번 걸리면 그냥 그 금융회사가 망할 정도의 과징금을 때려버린다라고 하면 그 금융회사도 바보가 아닌 이상 생각이라는 걸 하겠죠. 그런 식으로 저는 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시스템을 한 해 만에 이 능력이 있네 없네, 돈이 뭐 많이 드네 안 드네 그게 아니라 그냥 천문학적인 과징금, 회사가 망할 정도의 과징금 그 기준만 정부가 마련하면 된다. 그러면 됩니다. 언제까지 이거 엑셀 파일 이거 하나하나 맞나 틀리나 그거 하고 있을 겁니까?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왜 요즘 그 공매도 한시적 금지 청원이라든지 제도 개선 청원에 와이스트릿은 별말을 안 하느냐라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희 정말 많이 해왔습니다. 작년, 재작년 계속해서 저는 그 공매도 관련된 공청회도 따라다니면서 취재를 하고, 저희도 나름대로 이천이십 년 아마 가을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당시에 공매도 한시적 금지 청원도 올려서 캠페인을 한 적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예, 최근에 며칠 동안 관련된 영상을 못 만들었을 뿐이죠. 그래서 예, 관련된 영상, 또 특히 이제 제가 과거에 공매도를 실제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이제 강의 영상으로 만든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매도도 하려면은 자격증까지는 아닙니다만 미리 그, 미리 예행 연습도 해봐야 돼요. 예. <laughs> 그런 것도 해야만 하는데 그런 거 가르쳐드린 그 영상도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다가 과거 그 공매도와 관련된 영상 링크 다 달아드릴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오늘도 조금이라도 와이스트릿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알림, 구독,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아이고 좋댔다. 예. 그리고 여의도 선수들의 비밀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뿅!